물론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23년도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방산 부문에서만 영업이익이 네, 안녕하십니까. 유진투자증권 리서치센터의 양승윤입니다. 오늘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인적분할 관련해서 코멘트 자료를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주 4월 5일 공시를 통해서 회사 분할 결정을 발표를 했고요. 2022년부터 해서 하단 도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해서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한 사업 구조 재편이 이루어져 왔었는데, 그 최종편으로서 이제 인적 분할을 이제 결정을 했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인적 분할 같은 경우는 이제 존속법인으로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신설법인으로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가 이제 새로 이제 만들어지게 되고요. 기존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산하의 100% 자회사로 있던 한화 정밀기계 그리고 한화비전 요 두 개 회사가 신설법인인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아래로 편입이 되는 구조로 이제 재편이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분할 기일은 9월 1일이고요. 변경 및 재상장은 9월 27일입니다. 이번에 인적 분할 관련해서 좀 어떻게 봐야 되는가 말씀을 드리면은, 기본적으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이제 과거로부터 이제 중간 지주사격으로 위치를 해 있었기 때문에 중간 지주에 대한 디스카운트를 받기도 했었었고, 그리고 단순히 방산 부문만 있는 게 아니라 말씀드렸던 정밀기계나 그리고 한화비전과 같은 비방산 부문들이 혼재가 되어 있었던 점들도 조금 이제 기업 가치 평가에 있어서 이제 구조적인 디스카운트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왔었었는데, 이번 인적 분할을 통해서 비방산 부문을 이제 분리를 하게 됨으로써 이러한 이제 구조적인 디스카운트 요인은 다소 해소가 될 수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23년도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방산 부문에서만 영업이익이 거의 90% 가까이 창출이 되었었던 좀 부분들이 있어서 이미 순수 이제 방산 기업으로도 이제 볼 수가 있었었지만은, 이번 인적 분할을 통해서 조금 더 그 구조가 이제 깔끔해지고 디스카운트 요인 해소로 인해서 이제 방산 부문의 온전한 가치 부여를 이제 받을 수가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별도 자료를 통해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한 이제 목표 주가를 또 따로 이제 제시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목표 주가 같은 경우는 28만 원으로 기존 18만 5천 원에서 대폭 상향 조정을 하였고, 이번 인적 분할에 따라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의 기업 가치를 각각 평가를 해서 현재로서는 합산 시총으로 제시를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략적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 방산 부문에 대해서는 13조 정도 부여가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는 대략 한 1조 원 정도 이제 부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에서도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거는 이제 한화 정밀기계의 향후 이제 차세대 이제 반도체 장비로서 주목받고 있는 하이브리드 이제 bonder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는데, 아직 이 하이브리드 bonder가 어느 시점에서 이제 양산에 투입이 될지 조금 이제 불확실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보수적으로 한 1조 원 정도 기업 가치가 이제 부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인적분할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이제 코멘트를 드렸는데, 결국 이 인적분할이라고 하는 게 향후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가 9월 말가량에 이제 상장을 하게 됐을 때 이 주식을 또 가져가기 위해서는 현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이제 매수를 할 수밖에 없다는 관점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한 이제 주가에 대한 부분들은 저희는 최소 이제 중립 이상이다, 오히려 좀 긍정적인 부분들이 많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